키위스냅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템플릿과 프레임을 사용해서 나만의 템플릿을 만들 수 있어요. 템플릿 선택 화면에서 원하는 기본 템플릿을 선택해주세요. 선택한 템플릿은 우측 미리 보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어요. 템플릿을 선택하셨다면 우측 상단 템플릿 사용 버튼을 클릭해주세요. 템플릿 사용 버튼을 클릭하면 템플릿 편집 화면으로 넘어와요. 템플릿 편집 화면 우측에서 기본 프레임 위치와 여백을 조절할 수 있어요. 상단 우측 템플릿 꾸미기를 클릭하면 키위스냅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프레임을 선택할 수 있어요. 필터 기능을 사용하거나 키워드를 검색해서 원하는 프레임을 찾을 수 있어요. 원하는 프레임을 찾았다면 드래그해서 간단하게 템플릿에 배치할 수 있어요. 배치한 템플릿에 드래그해서 간단하게 이미지를 추가하고 이렇게 예쁘게 꾸며진 상세 페이지를 다음에도 사용하고 싶다면 우측 상단 템플릿 저장을 클릭해서 저장할 수 있어요. 저장된 템플릿은 내 템플릿에서 언제든 다시 사용할 수 있어요.